쟁점을 추출을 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도 쟁점이 될 것 같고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도 쟁점이 될 것 같다. 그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줄글을 써내려 가야 되는데, 여러분들께서 답안을 써내려 갈 때에는 구분도 없이 줄글을 그냥 쭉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만 써내려 가는 형식이 아닙니다. 답안지를 이십 페이지 정도 구성을 해나갈 텐데 이렇게 많은 분량을 써내려감에 있어서 그 어떠한 구분도 없이 그냥 줄글로 쭉 써내려 가잖아요. 채점 절대 못합니다. 채점하기 너무 어려운 답안지가 돼요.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목차를 짜주셔야 돼요. 지금 테마 상표법 교재 몇 페이지만 넘겨보셔도 아실 거고 대부분의 교재들은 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. 그냥 줄글로만 쭉 잡혀 있지 않아요. 대단원이 있고 소단원이 있고 그 소단원 안에서도 대목차가 있고 소목차가 있고 중목차 이렇게 다 있습니다. 목차로 나누어져 있어요. 즉 이 목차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, 여러분들? 그 내용을 읽는 사람, 독자들의 입장에서 논리적인 구분을 해둔 겁니다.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의의에 대한 내용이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제도의 취지에 대한 내용이다. 논리적 단계마다 구분을 해둔 것이죠. 그걸 구분해둔 이유는 뭘까요? 조금 더 편하게 읽으라고 그렇게 구분을 해두는 겁니다. 그래서 소제목을 달아가면서 목차를 잡는 거예요. 채점을 하시는 교수님이 이제 이 답안지의 독자가 되는 건데, 여러분들 교수님이 천명 거를 채점을 해야 돼요. 답안지 하나하나의 줄글을 디테일하게 음미해가면서 읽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과정을 꼭 해주셔야 되냐면 교수님들한테 이 답안지 목차를 통해서 제가 이런 이런 항목들을 답안지에다 지금 구성했습니다 를 딱 목차를 가지고 논리를 보여줘야 돼요. 그러면 답안 인상이 훨씬 좋아지고, 그러면 교수님들이 빠르게 봐도 아, 올바른 답안들, 올바른 논리 가지고 올바른 쟁점들 가지고 구성했구나 이렇게 딱 인식을 할 수 있고, 그러면 고득점이 가는 겁니다.